이렇게 하는 거야?
응? 아니, 다 유니폼 입고 있는데 자기 혼자 유, 아, 뭐야. 그거 대복 입고 있는데 자기 혼자 유니폼 입고 저러고 있어. 뭐 하는 거임? <laughs>
누구보다 당당한 웨이브파크 직원이다.
아, 진짜.
난 당당한 웨팍 lifeguard 김근태. 나는 레저 운영팀 김근태다. 제 유튜브 채널명은 김이작이고요. 저는 당당합니다.
즐기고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 멋지게 파도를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지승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해병대 예비역 마끈마끈 웨빠 나나나끈 마끈마끈 마끈 웨빠 웨이브파. 아, 네, 이제 선수분들 긴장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이제 경기 시작하고요.
찍으러 가야 하나?
좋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오늘 예선 떨어지면 내일 작업하신다면서요.
엑기스만 찍으러 가야 하나? 아, 네, 오늘 예선 떨어지면 네, 내 연차를 썼는데 연수과장님께서 바로 취소를 해서 작업반장으로 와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오늘 꼭 본선에 진출해야 됩니다.
자, 김태현 선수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선수보다 우측에 더 멋지게 지금 어, 두근두근
어떠세요?
화이팅!
것 같아요.
오늘 서핑 계획이 있어요?
자, 이제 우측에 송재영, 송재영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계획, 계획은 없습니다. 그저 파도가 말하는 대로 할 뿐.
송재영, 어, 멋지게 계속 성공이고요.
<laughs>
네, 버텼습니다. 버텼어요. 송재영, 네, 버텨내고요. 자, 좌측에 이제 어, 송혜연 선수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송혜연 선수.
내일
네, 우측에 김동균 선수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녹조 안 들어가는 거?
어, 스스로 만족할 만한 라이딩이 됐는지 어, 참 궁금하네요. 아, 그래도 김동균 선수 오늘 어, 멋 선주현, 우측에 김태은 이 등을 또 하시기도 하셨어요. 송보경 선수.
뭐야, 여기 다 김근태 매니저예요? <laughs> 아, 아, 매니저구나.
많구만.
김근태 매니저로 취업했구나.
현 선수, 이동현 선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의는 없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입사할 텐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강은수 선수였습니다.
아, 지금 긴장 반 설렘 반?
블루빔의 강은수 선수. 어, 강은수 선수는 일 학년 때부터 서핑을 경험했어요.
첫 번째 참가하는 오픈부 대회다 보니까 아, 되게 떨리기도 하면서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자신 있는 기술은 다 어렵다고 했지만 그래도
오늘 쟁쟁한
아, 그래요?
오늘 어, 잘 타고 있지 않나.
상대들과 함께 붙게 됐는데 제가 꼭 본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본인보다 선배 어, 선수들을 어, 잘 상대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내일 녹조 제거를 할 수는 없거든요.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뭐 먹어요?
아, 이거요?
네.
이거는 시흥시 최고 의료기관 정수기에서 뽑은 물입니다. 시합 전에 먹으면 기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자, 아마 이제 각각 아,
아,
김근태 씨!
중심 잡고 버텨내고,
밥 질문 하나 해도 돼요? 긴장되세요?
아 긴장이요?
아, 배럴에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저는.
네.
어, 근데 긴장은 제가 아니라 제 상대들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착시 현상인지 어, 들어가는 줄 알았지만 멋진 인사까지.
왜요?
아, 얼마나 얼마나 이 대회 준비하면서 힘들었을까요?
그들은 이미 현역 선수들이고 저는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왔으니까요.
정말 박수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유동찬 카노아 선수 출발했고 박유태 선수도 아, 네, 카노아 클린이에요. 네, 멋져요. 자, 박유태 멋져요. 오, 박유태 멋지게 top turn. 오, 카노아 지금 아, 에어를 떴다고 합니다. 저 우측에 보고 있었는데 카노아가 에어에 또 랜딩에 또 성공했다고 합니다. 성장한 것도 있고 또 멋졌던 것 같습니다.
김근태 화이팅!
저희 이제 어, 다음 주 기다리고 있어요. 삼 조. 그리고 선수들 어, 저희가 이 차 시즌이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서프홀이라는 대만에서 어, 이 경기를 위해서 또 넘어왔어요. 어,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수도 있지만 어, 또 대만의 서프 캠프를 웹팍, 아, 윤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파크에서 이제 여름에 일을 하고 어, 겨울에 양양에서 전지 훈련을 떠나서 또 몇 개월 동안 이걸 이 년째 하고 있는데 엄청난 성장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정말 멋진 어, 선수로 지금 어, 발돋움하지 않았나. 작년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일 등인가 이 등인가로 일반부로 어, 일 등인가 이 등인가 했던 걸로 일 등으로 알고 있어요. 최지웅 화이팅! 제가 했습니다. 네. 자, 김민태 선수.
아, 올라가지 마세요.
이제 시작될 거예요. 김민태! 백사이드! 세 번째! 자, 달려가고, 달려가고! 아, 멋진 마무리 보여주는 김민태 선수. 아, 멋졌어요. 자, 마지막 최지웅 선수. 최지웅 선수. 어, 긴장 많이 됐을까요? 시작합니다. 최지웅! 첫 번째,
얘도 이런 경우 처음 아니야 거의?
첫 번째, 네, 두 번째. 버텨내고요. 달려갑니다. 아, 조금 아쉽습니다. 자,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네. 자, 첫 번째 좋아요. 두 번째. 네. 세 번째 자, 버텨내야 돼요. 버텨내야 돼요. 버텨. 아쉽지만, 그래도 아쉽지만, 아, 좋았습니다. 다음.
멘탈 메이트? 멘탈 코치? 김근태 멘탈 코치 인준이요.
어, 지금 제가 좀 높은 데서 보고 있는데 좌측과 우측에 우리 심판분들이 소리 소문 없이 오늘도 보이면서 어, 본인의 어, 예선전을 마무리하는 김상호 선수였습니다. 자, 블루의 김상호 선수가 멋지게 라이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마무리를 보여줬습니다. 어, 김근태 선수가 백사이드도 좋은데 어, 또 프론트도 좋아요. 네, 파도를 앞면에서 만나는 걸 프론트라고 하는데, 네, 어, 김근태 선수도 어, 뒤에서 만나는 백사이드도 좋지만 어, 프론트도 참 좋은 선수입니다. 네, 많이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경기인 만큼 어, 이제 별로 어, 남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내일, 내일 아홉 시부터 아, 멋지게 들어가요. 코너 다시 들어가고, 아, 아쉽지만 그래도 살려내는 김근태. 달려가고, 마무리가 약간 아쉽습니다. 시작이 됩니다. 어, 네, 화이팅 많이 받네요. 김근태 선수. 자, 출발했습니다. 근태 선수. 오, 멋지게. 두 번. 아, 네, 버텨내요. 버텨냈어요. 버텨내나요? 배럴 출발하나요? 네, 마지막 턴. 네, 마무리. 약간 아쉽게 됐습니다. 약간 아쉽게 됐어요. 네, 최지훈 선수.
빨리 얘기해요.
네, 최지훈 선수 잘했어요.
I love 김근태.
김근태.
안 보여, 김근태.
좋아요. 두 번째, 시간이 약속한 좋아요. 네, 세 번째. 달려나갑니다. 마무리. 네. 마무리 커트까지 멋진 마무리로 어, 우리 김근태 선수 톱차치기 마무리를 했습니다. 최지훈 선수 바로 시작해요. 최지훈. 좋아요. 네, 오늘 봤던 그 모습 참 좋았어요.
웃는다! <laughs>
세 번째. 아, 네, 좋아요. 네, 버텨냅니다. 네, 마무리가 약간 아쉬웠지만 이렇게 경기가 모든
소감이 어떠세요?
생각보다 긴장돼요.
자리를 정리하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국제 서핑대회 어, 첫날이 이렇게 어, 끝났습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어, 멋지게 파도 타는 그날까지 항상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이거는 되는 겁니다.
야, 근태야. 저도 진짜 내 연차 써야지. 저 진짜 저 진짜 녹조 쓰기가 하기 싫어가지고 생각했어요. 테이크오프 할 때 녹조. 진짜로. 내, 내 연차 써야지. 안돼, 제가 써야 돼.
잘했다, 잘했다. 근태야, 너 떨어지면 내 센터를 줘보니까 한 달, 한 달 센터를 줘보니까 한 달 확정.
근태야, 너 내일 작업하러 와야 돼.
연차 쓰고 작업.
어, 연차 쓰고 거야.
마지막까지 고생하는 김명석 매니저. 기분이 어떠세요?
제 아들내미.
<laughs> 아, 뭐니? <laughs> 뭐예요? 아, 에바.
누구 누구?
야, 근태야 얘기했잖아. 너 이제 서핑도 코치하면 된다니까.
와, 역사 쓴다, 역사 써. 축하해, 근태야. 김근태 기분 어때요?
아, 실감이 안 나요.
아이작, 아이작
근태님, 오픈부 예선 통과를 하셨는데 어떻게 기분은?
안녕하세요. 아, 사실 실감이 나지 않아요. 네, 그냥 운이 좋았다 생각합니다. 그저 그냥 다 얻어 걸려서 된 거라 생각하고 어, 본선부터는 운이 아니라 제 실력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화이팅!
그래. 아, 지슈리 영상 잘 찍는다.
뭐야?
어, 날씨가 정말 덥네요. 준비 운동하다가 쓰러질 뻔했어요. 너무 더워서. 굿즈 팔러 오셨슈? 그거 뭐야? 센트럴, 아, 병원? 우리 센트럴인 줄. 자다 오셨어요?
어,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심판분들께서 어, 지금 각자 자리에 지금 또 경기를 마쳤는데 결과 어떻게
자, 우리 준결승 진출, 지금 준결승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혹시 현재 심정이 어떠신가요?
아, 현재 지금 쟁쟁한 상대들과 붙게 되었습니다.
감탄하고 있다고 하는데 왜 여기는
누구누구 붙는지 혹시 아시나요?
저 옆에 상우님이랑 또
경기 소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죠.
카노아님, 네, 저기 롱보드 대회 출전하시네요.
아, 마구스. 마구스가 무슨 뜻인가요?
카노아님과 함께 붙게 되었어요.
Good. 아, 어때, 어디 나라 말이에요?
자, 굉장히 쟁쟁하신 분들로 알고 있는데 혹시 뭐 특별한 전략이 있을까요?
아, 아, 좋다라는 뜻이 bagus.
아, 전략이라기보다는 그냥 즐기자는 마음으로 가는
아, 정말 멋졌다. 뭐가 좋았나요, 혹시?
즐기자는 마음으로.
게 제 어떻게 보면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음, 역시 서퍼의 마인드를 아주 잘 갖고 계시군요.
제 아나운서가
또, 또, 음, 그리고 오늘 일 내겠습니다.
태연 화이팅! 지금 선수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김근태 화이팅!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일을 낼게요.
자, 그 뒤로
화이팅!
그 뒤로 옐로우빈 장찬희 선수가 우측 커브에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좌
근처가 여긴가 보네.
네.
아, 뭐야.
가자, 가자, 가자.
보인다.
출발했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갤러리 분들도 계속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멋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을 직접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김근태 출발했습니다. 김근태 버텨내고요. 김근태 버텨냈어요. 자, 올라가. 경우 박육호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김근태 선수가 이 웨이브파크 직원이지만 어, 바다에서도 김근태 선수 김근태 시작합니다. 일단 네, 괜찮아요. 김근태 버텨내나요? 버텨내고 마지막 버텨냈어요.
좆됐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잘 타야 돼요. 아, 자신, 자치기 자신 있는데.
왜 이런 걸 찍는데요? 왜 이런 걸 찍으시죠?
떨리시나요?
하나도 안 떨립니다.
오.
하나도 안 떨립니다.
자, 어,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근태 화이팅!
자, 그리고 로프 좌측에 박유태, 우측에 김근태. 박유태, 아, 약간 못 버텨냈지만, 네, 김근태 프론트 좋아요. 네, 스프레이 일으키고 달려나가는 김근태 마무리 버텨내나요?
나이스!
김근태. 이제 양 선수, 양 튜브, 어, 두 튜브에 있는 선수들 다 마지막 파도를 기다릴 겁니다.
굉장히 감독이 누나 했어?
박유태. 네, 두 번째, 좋아요. 세 번째 턴. 네 번째 마무리. 자, 김근태 마무리를 해냅니다.
나이스!
네, 멋진 라이딩. 박유태. 자, 세 번째, 네, 멋지게 메이드 시키고요. 마무리를, 네, 해냅니다. 자, 김근태 마무리 버텨내네요.
야, 진짜 모르겠다, 야.
진짜 아, 씨, 일능했다 이 새끼.
어. 어.
아, 네. 어제도 일요일에서 올라가서
진짜, 진짜 모르겠다.
제발. 제발.
심정 물어봤어요?
에?
아니.
심정이 아 좌측에서 절어가지고
좌측에서 왜 그렇게 탄 거예요?
이게 긴장이 하나도 안 됐어요. 근데 긴장이 안 되니까 풍선처럼 타더라고요. <laughs> 파도가 막 내려요. 그래서 나와서 이제 집중해서 타려 했는데 감독에서 편하게 타라, 연습하는 대로 타라 해서가지고 그냥 직원 세션처럼 리프 가이드한테 번호 물어보고 탔습니다. 좋아요.
좌측을 어떻게 탔다고요?
결승에 가기를 제발. 네?
좌측을 어떻게 탔다고요?
이렇게 탔어요.
괜찮아. 잘했어. 아, 근데 울어?
왜, 왜, 왜지?
온다 온다.
아, 진짜 될 줄 알았는데. 아, 좀 아쉬운데. 좀 해줘, 좀. 제 이름이 없네요. <laughs> 아쉽네요. 결과는 받아들일 줄 아는 것도 진정한 어른의 몫이에요.
진짜 싫다. 말만 아주 아주.
아, 아깝다. 만족 그래도. 야, 본선 간 게 어디냐? 아, 티식스 진짜 타고 싶긴 했는데. 아, 낸 돈이 있어가지고 티식스 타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씁쓸하지만
그럼 내일 녹조 청면은 김근태처럼 돼요. 한 턴 한 턴 소중하게 탈 줄 알아야죠.
이 햄버거 젤리,
먹을 자격이 없다 넌.
이 햄버거 젤리를
아!
경기 직전에 먹었었다면 달라졌을까요?
쓰레기 유기하고.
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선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도 수고 많았다.
그러니까 이걸 잘 좀 잘 좀 타지.
자, 전광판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를 즐겨주세요.
첫 번째 테이크 오프닝이 끝나자마자 이쪽으로 일반부 경기를 보기 위해서 왔어요. 어, 지금 근태 선수 지금 소감이 어때요?
아, 떨어져서 이렇게 좀 씁쓸하긴 한데 물속에 들어가 있는 동료를 응원하기 위해 보고 있습니다.
어, 뭐 교과서적인 이런 답변을 어, 이런 또 멋진 얼굴에서 이거 나오니까 정말 믿을 수밖에 없네요. 어떤 선수를 지금 응원하고 있나요?
모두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모두
이기는 편 내 편이에요.
아, 이기는 편 내 편이다.
김근태 씨, 왜 여기 계세요? 저기 안 계시고?
아, 아쉽게 됐습니다. 결승 진출 선수들 모두 화이팅!
이제 파도가.
대회가 끝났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좀 달콤 씁쓸하지만 첫 오픈부 나갔던 만큼 본선 진출이란 쾌거를 이뤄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다시 저는 본업으로 돌아가서 앞으로 오픈할 미호 열심히 작업하고 우리 서프커브 안전하도록 열심히 lifeguard 근무 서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